오늘도 이 귀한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팔 장 말씀을 여러분과 살펴봅니다. 오늘은 성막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성막뜰에 번제단을 그리고 물두멍을 제작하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성막뜰을 둘러칠 천막을 보여주고 있고, 또 부속 기구들을 제작하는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은 이 번제단을 살펴보면서 이 번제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깨달음들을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단을 만들게 하시고 그 번제단에 추가로 더 만들도록 하신 것이 있습니다. 자, 번제단에 어떤 것을 더하셨는지 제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드릴 텐데요. 자, 육 절 말씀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 제가 읽어드립니다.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싸고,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채가 뭘까요? 자, 이 채가 뭔지에 대해서 다른 번역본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합니다. 자, 우리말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육 절, 육 절 칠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싯딤나무로 장대도 만들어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제단 양쪽에 장대를 고리 네 개에 끼워 운반할 수 있도록 했고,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좀 그림이 그려지시죠? 제단을 만들고 이제 고리를 만들고 또 장대를 만들어서 그것을 끼우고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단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죠? 고정되어 있도록 만드셨습니까? 아닙니다. 번제단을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이동성을 부여하셨다는 것이죠. 무슨 뜻일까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동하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어디로요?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곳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동하는 것이죠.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이 번제단이 이동합니다. 그러면 이동한 그곳에서 번제단이 변화될까요? 아니요. 그 모습 그대로 있습니다.
거룩한 모습 그대로 그곳에 머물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죠. 무슨 뜻입니까? 우리 또한 세상으로 이동합니다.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거룩한 모습으로 그곳에 있는 것이죠. 이동하여 거룩한 모습으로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오늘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삶이 어땠습니까? 먼 나라로 이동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어떻게 살았죠? 구별된 모습으로 거룩하게 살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동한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들을 세상에 보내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유명한 말씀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가서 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오늘 번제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가지죠. 이동성과 거룩성입니다. 세상으로 나아가 이, 이 거룩한 모습 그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세상에 나아가셔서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어느 곳으로 이동하든지 거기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막들의 번제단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동성과 거룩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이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이동하게 하시든 간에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리하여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 심령을 가득히 채워주시고 어느 곳에서나 주님의 자녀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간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새벽마다 눈물로 간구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오랜 시간 응답이 없어 답답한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주님께 기도하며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 가운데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응답의 확신을 주시어서 오늘 이 자리를 나아갈 때에 기쁜 마음으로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직장과 사업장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가정을 화목해 하시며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각 가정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목장 대신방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신방 가운데 각 목장 목장이 그리고 각 가정 가정이 세워져가는 놀라운 축복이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대신방을 갖는 가정들 그리고 목장 주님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이 대신방을 통해서 잃어버린 양들, 예배를 잃어버린 양들, 또한 목장 모임을 잃어버린 양들이 회복되어져서 다시 예배 자리로 오게 하시고 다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대신방을 진행하시는 우리 교역자님들 붙잡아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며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또한 각 목장 목장마다 세워주신 목자들 주님 기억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며 목장을 이끌어 가실 때에 필요한 모든 것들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목장 목장마다 기도의 응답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변화와 회복과 성장의 역사가 나타나는 놀라운 목장 목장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소중한 예물들 함께하여 주시고 그 위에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